야구팬 여러분, 몸쪽공 이종범 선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말이 필요 없죠. 말 그대로 야구 천재입니다.
잘 참았습니다. 볼. 투수 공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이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스윙을 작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
아, 홍현우 선수인가요?
해태 전성기의 또 한 명의 주역이죠. 홍현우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1루. 아니, 이 선수가 다시 돌아왔나요?
오리궁뎅이 김성한 선수입니다.
파울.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합니다. 안타. 2루로 송구. 기아의 해결사 장성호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처리합니다.
<laughs> 한 방을 노리는 것 같은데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쳤습니다. 1, 2루간 가릅니까? 1루로 송구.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이대로 물러나는군요. 타자 삼진 아웃.
지금은 큰 스윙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일단 맞춰야죠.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1루에서 이번 타석은 이 선수 다시 돌아왔네요.
해결사란 별명을 가진 한대화 선수네요. 해태 전성기의 철벽 3루수죠. 찬스에서 유독 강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터치 상당히 좋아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쭉쭉 뻗습니다. 정중앙 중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파울입니다. 삼진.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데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이 투수 이 공은 참 좋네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쭉 뻗어나가는 공. 좌중간으로 깨끗하게 뻗어가는 안타입니다.
노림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대로 물러나는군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1루에서 아웃. 아, 뉴욕의 영원한 주장인 데릭 지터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스탠딩 삼진, 서서 삼진을 당하고 맙니다.
포수가 이 타자 많이 상대해 봤거든요. 꼼짝 못하게 하네요.
공에 스윙하면 안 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3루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홈런이 나왔습니다.
수비 쪽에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이거 투수가 이럴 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투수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 공을 던졌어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중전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우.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 깜짝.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아쉽네요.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
쳤습니다. 센터 쪽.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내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준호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투나띵. 공의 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진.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메이저리그급 수비가 나왔습니다.
저 수비 하나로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켜 놓고 있어요.
유격수 내야에 높이 뜬 타구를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1루 쪽 흐르는 공입니다. 아웃! 2루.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자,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넘어갑니다. 홈런!
아, 여기서 동점 홈런을 맞네요. 이 투수 안타까워요. 이 고비를 넘겨줬어야 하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아웃.
타자가 제대로 속아버리네요. 약이 바짝 오를 겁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저 공을 잡아냅니다.
타구 판단이 상당히 빠르죠. 저게 바로 수비 센스죠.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잘 골랐네요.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꼼꼼하게 스탠딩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대담하네요.
오늘 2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안타. 외야 사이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자신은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워낙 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감 깨끗한 안타입니다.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포수 1루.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1루 쪽 흐르는 공입니다. 아웃! 2루로 송구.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다이빙 캐치!
나이스 캐치네요. 저런 자세로 공을 잡아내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
공을 맞추는 능력은 정말 최고 수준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1루 1루. 쳤습니다. 3루간 아우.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멀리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유격수 이동하면서 잘 잡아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쪽 흐르는 공. 아웃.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투수의 경기 운영 능력이 참 돋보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2루 2루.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길게 송구합니다. 모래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스윙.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안전하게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3루 쪽 강습타. 아, 저 공을 잡아내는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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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쭉쭉 뻗습니다. 아, 멋진 장면이 연출됩니다.
아, 저런 멋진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김시진 선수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김시진 선수 이번 승부는 만만치 않겠는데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심판의 세리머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오늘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저 공을 휘두르는군요. 스트라이크. 크게 없습니다. 스윙.
포수의 니드대로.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투수 삼진 아웃 잡았습니다.
지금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웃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쪽으로 높이 뜬 공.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의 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진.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3루 라인 타고 가는 타구. 1루 1루 아웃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위투에 속았습니다. 스윙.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웃입니다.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그렇죠? 승리에 대해 누가 더 목마른가. 이것이 오늘 승부를 역전으로 만든 것 같네요.
이상으로 마구 중계방송을 마칩니다.